자, 서해에서 갓 잡아온 백합 4마리, 그리고 소라, 그리고 골뱅이 뭐 요렇게 해가지고요, 좀 삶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물이 많이 빠진 데에서 제가 해루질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해루질을 하러 가가지고 봄 바지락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잡는 어종은 봄 바지락입니다. 그리고 이 전에 한번 제가 요거 설치했었잖아요. 요거 계기판 비침 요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지금 계기판이 백미러에 비치는 거, 지금 야간이면 요렇게 비치거든요. 근데 요거를 요렇게, 아이고 이거 요렇게 해가지고 딱 설치를 하면은, 자, 보십시오. 안 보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빛을 딱 차단해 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야간에 좀 다녀야 됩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제작했다고 올리니까는 댓글로 우리 모니터 아니면 핸드폰에 프라이버시 보호 필름이라고 있잖아요. 옆에서 보면은 안 보이는 거, 정면에서 보여야지 보이는 거, 그거를 발라놔면은 낮에도 잘 보이고 밤에도 잘 보인대요. 지금 뭐 저는 해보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뭐 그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혹시 해보신 분 중에서 효과가 있다고 하면은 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 출발해 볼게요. 자, 1시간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송도고요. 송도에서 인천대교를 넘어 가지고요. 오늘은 영종도를 갈 겁니다. 영종도에서 물이 많이 빠지는 선녀바위 쪽에서 오늘 해루질을 하려고 합니다. 선녀바위 쪽을 제가 아마 처음 뭐 가는 것 같거든요. 영흥도 뭐 그쪽으로 해서는 가봤는데 이쪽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인천대교를 넘어서 영종도로 갑니다. 야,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야, 저 들어가는 입구에 주차장이 꽉 찼습니다.
자, 오자마자 조업을 나갑니다. 야, 근데 원래는 이제 주차장을 지나가지고 저 앞쪽으로 해가지고 앞쪽으로 해서 주차를 하고 가려고 했는데요. 오늘이 물이 엄청 빠지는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늦게 왔더니 자리가 없네요.
10시 50분이 간조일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Hi 빅스비. Hi 빅스비. 10시 50분에 알람 해줘.
이 잡았으면 해먹어야지. 얼마큼 잡았어?
여기 스캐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 그 양식장이에요.
어떻게 만났어요?
<laughs> 금방 와가지고 절로 가려고 하니까 빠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디서 캐는가 싶어가지고.
아니, 전화를 하라 그랬더니 전화도 안 하고 왔어.
아, 저쪽에 운전 중이었어요 아까.
언제 왔어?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저쪽에 형님 된 데가 꽉 차버렸더라고. 그래서 저 주차장이 됐어 그냥.
그래. 주차장 되고 이거 해루질 나가면은 사람들이 다 빠져.
예. 예, 나가면 그쵸. 그러면 되죠 뭐.
그러면 거기서 하면 돼. 아니, 어떻게 잘 찾아왔네.
아니, 아니.
아니, 누가?
<laughs>
에이, 양식장에.
바지락 눈을 처음 봤어.
<laughs> 양식장.
응, 여기 양식장입니다.
양반이,
이래가 형님 지금 놀래가지고, 어?
놀래가지고
아, 좀 더 머리를 숙이고 할걸.
아, 생각도 못했지.
깜짝 놀라게. 저 신분증 한번 내보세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구멍이 있어, 구멍.
구멍이 있었어.
그러니까 아까 여기 보니 구멍 있더라.
2주 전에는.
저쪽에 좀 볼게요.
그러면 구멍이 있는데 샘을
좀 빠지던데 형님? 빠져요 여기가. 예, 좀 가다 보니 빠져요.
빠져.
그리고 안 빠지는 데로 갑시다. 아, 나 빠지는 데 정말 싫어.
아니, 저기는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돼. 저기 이쪽에 있잖아.
예.
내가 그
야, 요게 쭈꾸미.
그지?
예, 살아있네. 예, 추워서 못 들어갔나? 야, 쭈꾸미 한수.
아, 여기 주변 한번 보자.
예, 원래 나오는데 나와요.
이런 데 있는 거야, 이게.
자, 떨어져.
찾아봐.
야, 형님, 이거 살아있으면 대박이다. 야, 피조개.
찾았다.
피조개 살았다. 피조개. 피조개, 피조개. 이야, 씨. 요 라인 정도에 있네요.
그래. 봐봐. 이런 데도 있지 않아.
여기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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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오, 오케이, 그래.
있죠? 한입 소라.
우리 저기 52제 나타났다.
형님, 요거, 이거, 아이구나.
52제 나타났어.
예. 요 정도 라인에 있네. 자, 해루질 다녀왔고요. 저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 이제. 근데 오늘은 뭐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laughs> 완전히 길 가다가, 야, 쭈꾸미 나와. 좀 나와봐. 이 쭈꾸미 한 마리 잡았고요. 그리고 피조개 주먹태기만한 거. <laughs> 그리고 나머지는 이 떡조개라고 하거든요. 떡조개들 뭐 이렇게 좀 큰 것만 좀 가지고 왔어요. 이게 또 해감이 잘 안 돼요. 다 떡조개인데 이건 딱 어떻게 보면 이 개조개가 생겼다. 생긴 개조개가 생긴, 이 개조개인가? 이 개조개 같은데요, 이거는? 그리고 떡조개 뭐 요 정도로 이렇게 잡아왔어요. 그래서 우연히 쭈꾸미 하나 잡고, 그리고 피조개 하나 큰 거 잡고, 떡조개 전부 다 잡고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희한하네. 형님, 골뱅이가 뒤집어 가지고 헤엄쳐서 저기 있네.
그러니까 나도 그거 처음 봤네.
이야, 여기도 있다.
그렇게 헤엄쳐?
이것이 우렁 골뱅이라고 해갖고 맛있는 거 이게.
어떤 골뱅이요?
예, 예. 이거 틀리잖아요, 이거는. 우렁같이 생겼는데 다른 것은 납작한데 이거는 틀리잖아요.
아, 우렁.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오, 잘 보시네. 이야, 골뱅이는? 나. 골뱅이. 골뱅이. 요렇게 헤엄친다고 하네. <laughs> 자. 이야, 골뱅이. 요렇게 골뱅이가 있어요. 여기 골뱅이가 요렇게 헤엄치는 거래. <laughs> 희한해. 골뱅이가 헤엄치는 처음 봤네.
개 달려서 개.
개 잡느냐.
따가라가지고. 그물 안 망가지게.
혼자 왔어? 나중에 거의
그물 주인이신데 개 따갈 하나인데요. 개가 큰 건 없네. 아이고, 쫓겨나다. 어우.
이게 배가 지나갔는데. 이게 배가 지나간 거야.
그렇다고 이렇게 다 만드는
응? 오이. 아! 잘 드시. 예. 개 따가자.
물, 얘 걸리면은 다 버려버리죠.
그거 그물.
예, 그물 걸리면은
아, 많이 걸렸네. 오씨, 어이씨, 나와. 아,
이거 꽃게 이게?
네, 꽃게죠. 꽃게인데 사시랭이.
사실인가?
예. 자, 물길을 따라서, 물 따라서 이렇게 갑니다. 빠지는 쪽으로 해서 쫙 이렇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밤 해루질을 갔다 왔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역시 성과가 없네요. 여기 보시면은 <laughs> 이 꽃게가 그물에 걸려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물 주인이 <laughs> 가져가라고 그래서 몇 마리 그냥 가져왔습니다. 뭐 사시랭인데 어차피 그물에 걸려가지고 죽는다고 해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어이, 골뱅이가 유영하는 골뱅이, 요게 맛있는 골뱅이래요. 그래서 골뱅이 하나 둘 셋 다 꺼내볼까요? 아, 우추. 자, 골뱅이 작지만은 6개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왔어요. 요거 내일 아침에 그거 해 먹어야겠어요. 라면 끓여 먹을 때 사시랭이는 여섯 먹고. 아유, 자, 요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생각만큼이나 원래는 목표가 쭈꾸미였거든요. 쭈꾸미를 잡는 게 목표였는데 아, 안 되네요. 자, 백합입니다. 백합 4마리 하고요.
그리고 소라 작은 거, 그리고 골뱅이, 그리고 저기 피조개도 보이죠? 피조개 해가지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집에 와서 끓여 먹습니다.